안녕하세요. 이번 캄보디아 유키팀에 참여한 박요셉입니다. <laughs> 사실 이번 선교에서 느낀 점이 많아서 그걸 전하고자 <coughs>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선교를 다녀오기 전에는 너무 갑작스럽게 결정된 거라 좀 생각도 별로 없고 그냥 뭐 해외여행이다 싶을 정도로 그냥 딱히 별 생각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매주 줌 회의를 참여해 캄보디아 문화와 언어를 배우면서 캄보디아라는 나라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래서 유튜브를 많이 찾아봤어요. 그러다가 캄보디아가 아픈 역사를 가진 나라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선교가 코앞으로 다가왔고 첫날 캄보디아 도착 후로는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첫 마을 사역을 가게 되었는데 소와 마을 그 아이들의 갈비뼈가 보일 정도로 되게 왜소한 거예요. 그리고 놀랍고 그래서 <laughs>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아이들이 훨씬 더 못 살고, 근데 저희가 훨씬 더 풍족하게 살면서도 그 모습을 계속 회피하려 하고 <laughs> 불평하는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로 쭉 마을 사역을 하면서 사람들을 위해 기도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전도하다가 코끼리 우상 앞에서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날이 있었어요. 근데 전도하다가 코끼리 우상 앞에서 나같이 기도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코끼리 우상이 <laughs> 5개에서 2년 만에 400개가 더 추가됐단 말에, 그 선교사님 말에 듣고 캄보디아 우상이 많은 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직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교로 이 땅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laughs> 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어느덧 한국에 돌아올 날이 되자 우리를 내쫓지 않고 전도를 잘 받아들이고 <clears throat> 환영해준 캄보디아 애들한테 너무 감사했고요. 감동받았던 기억이 남아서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선교를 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laughs> 앞으로 이 경험을 잊지 않고 캄보디아 사람들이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